어우, 예. 댄스.
야, 뭐냐. 아유, 이거 못 놀려. 야! 아빠가 너 거기 놀지 말라고 했어. 어?
다음 칼대면 춤추기.
야, 너 이제 가자. 이제 가자. 어, 여기서 이제 한 번만 놀기만 해봐. 어?
못 들었음.
죽을 줄 알아.
못 들었음.
어, 여기 내 구역인데 너 혼자 와? 어? 이렇게 그렇지. 아, 뭐야. 여기 만만치. 히.
뭐야, 잠깐만. 예. 역시 노래는 좋아.
지금 뭐하는지 모르겠어. 어쨌든 아빠가 경고한.
누구세요? 으쌰, 마이크 여기 넣고.
야! 왜?
다시 노래 들어야지.
아, 진짜 어이가 없어서. 에이.
저 녀석은 뭐지?
카메라 주고받아.
누구세요?
그냥.
넌 누구야?
저요.
노래걸!
전 노래 춤추고 있었는데요.
띵.
아, 왜 그러세요?
넌 이제 처벌을 받아야 된다.
왜요?
너는 너의 아빠를 말을 안 듣고, 너는 너의
무슨 사람이세요?
일만 하니, 너는 저승으로 가야 된다. 띵, 띵.
이 악독한 사람아, 우리 아빠를 저승으로 보내놓고서.
내가 언제 너의 아빠를 저승으로 데려간다.
난 저승사자다.
그럼 뭔데? 아?
나는 저승사자다. 어서 저승으로 따라오라.
너 때문에 우리 달팽이가 죽었어!
이제 준이사자가 서승사자를 죽일 때야. 이제 서승사자는 오늘이 끝입니다.
달팽이! 복수!
네,
하!
이제 진짜 서승사자님은 이제 열공에 들어가야 해서 이제 못한다고 합니다.
김치 싸다고! 아, 빗나갔어!
어떻게.
안 되겠어. 난 스스로 목숨을 끊어야겠어.
네, 이상 이제 서승사자님은 이제 없었습니다.
아, 맛있겠다.
이제 요번 진짜입니다. 이제 윤희사자, 카메라맨, 그 다음에 저 준이사자, 소망사자 이렇게 5명 하겠습니다.
아, 맛있죠?
서승사자님께서 이제 열공을 해야 돼서 이제 출연을 못한대요.
아우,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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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네, 잠깐만요.
비켜주세요.
이제 소감이 어떠십니까? 이제 마지막 이 소감.
아주 슬퍼요. 제가 처음으로 유튜브, 제가 저승사자랑 서승사자랑,
네, 먼저 했는데 먹방이 제일 많이 했어요.
맞아요. 근데 이렇게 끝이 나보니 아주 슬프군요.
네.
자, 지금까지 잘 봐주셔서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잘 봐주셔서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네!
네, 한 번만 이제 인사하고 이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니요, 여기서 합시다. 네.
네.
네, 준이사자랑 같이. 하나, 둘, 셋! 아니, 그래.
안녕히 계세요.
네. 이제 서승사자님, 이제, 한 달에 한 번씩밖에 못할 것 같습니다.
네.
네.
맛있죠?
네, 서성사자가 이제, 한 달 후에 출연하면 그땐 먹방 하겠습니다.
네.
아주 맛있는 걸로.
네. 안녕히 계세요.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개구리.
바이! 호! 짜!
아, 싱강.
빠이빠이 해주세요!
목 자르기!
이제 마지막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바이!
내가 승자다.